안 나왔어. 아니?
네, 병 박스 때 먹어.
<laughs> 얜 날개, 얜 꼬리.
달라?
시겁한 오행이.
생각보다 무거워서.
야, 여기서 컵라면 사. 신라면 있다. 야, 불닭볶음면도 있다.
아, 그럼 우리가 헷갈려.
비밀번호 바꿨어. 내가 하는 게 비밀번호가 잘못됐나 싶어가지고 비밀번호 바꿨어.
그래? 너 한번 내가 쳐줄까?
아니, 난 할 줄 모르니까 너가 도와줘야 돼.
뭐 안 되네. 오, 웨이팅 존. 조금 더 앞으로 가?
12?
어, 그런데?
저스트 그래?
11링깃? 8분밖에 안 걸리네.
아, 뭐야. KFC 24시간도 바로 옆에 있고 좋네.
303? 따라라.
내가 너무 재미있어서.
어, 문이 안 닫혀. 근데 화장실 진짜 깨끗하다. 굉장히 깨끗해. 응. 꽤나 마음에 드는군.
여기 이렇게 못 다녀야 돼?
모르겠어. 하지만 길이 없는걸?
경찰 잡히면 열려 있는 거지?
그럼. 24 안에. 아, 배고파.
몰라.
어, 당기는 걸까, 미는 걸까?
당기는 거 아니야?
바구니?
좋아.
장착.
Hot and spicy가 진짜 hot and spicy일까?
달달할 것 같아. 21.6?
건강하고 처음. 그래도 귀엽게 생겼어.
아기 야옹이다.
어딜 가도 고양이는 귀엽구나. 게임 시간 돼.
야, 어디냐? <laughs> 아, 길치. 방향치.
<laughs> 어, 인정, 인정.
난 냅다 우회전인 줄 알았지? 어, 들깨는 좀 그런데. 아까 우리 편의점 갈. 근데 라이스는 뭐였을까? 볶음밥인가?
그런가?
라이스에 대한 사진은 하나도 없는데.
응. 아, 아니, 저거 아니다.
어, 저 코울슬로인 것 같아.
호로슬로인데?
나도 저건 줄 알았는데.
진짜 맛?
아, 집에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야 돼.
오, 조금 가열되고 있는 것 같아. 맛있는 냄새 나잖아. 단단히 맛있겠다.
단단히 맛있겠다, 뭐야? 그건 아니야. 아, 뭐지 이거?
아, 냄새가 약간 콩인가? 콩?
아! 그런 거 같아. 궁금한 거 같아.
야, KFC에서 뭐 이런 걸 주냐?
이 말이.
이게 뭐야? 이 가운데는 뭐야?
말레이시아 전통 무언가인가 보지.
이게 섞어 먹는 건가?
그런 거 같아, 근데.
에베베.
진짜 어디서 먹어.
짜!
근데 갑자기 카메라 소리가 없어졌어.
여기 유심 바꿔가지고. 콩.
이거 그냥 연다.
야,
저거 뭐냐고, 말레이시아 KFC. 다 감자를 이렇게 소스와 함께 나온대.
감자 아닌데? 그냥 콩 껍질 벗겨서 삶아서 갈은 것 같은데?
그치?
웃긴 거. 응. 아, 날씨 제발. 무슨 말도, 거짓말하지 마. 어, 깜짝이야. 우산 추락.
고추.
나? 귀엽군.
안 해야지.
근데 진짜 습하긴 한데 하나도 안 더워.
어. 우와.
야, 근데 뭐 얘기하려 했어? 아니, 안 더운 건 좋은데 더운 게 나았을지도. 저쪽으로? 기다려야 되나 봐. 뭐 마실까?
맛있다.
뭐 마실까? 테타릭도 맛있다고 하는데 밀크티 같은 거 같고.
푸파리 맛있겠어요.
테타릭 하나, 레몬티 하나 시킬까? 뭔가 좀 맑은 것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거든.
좋아. 락사 하나 나오네.
A1 하나랑 A3?
아니, 또 먹고 싶어?
아니. 매주 화요일, 수요일 휴무래. Thank you.
아, 추워. 야, 비 안 온다.
와,
비! 비둘기가 마르고 크네.
내가 이거.
아, 깜짝이야. 아, 너 우산 보고 비둘기인 줄 알았어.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.
여기랑 여기 있다, 이거.
아, 생각보다 허름하네.
너 정말 맘모스한테 유리하구나. <laughs> 사볼래? 올라가는 거 찍어줄까? 내 영상 들어가.
응.
우리 엄마 없어서 야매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 약간
들어가도 된다지?
I think you need to <clears throat> register it.
아, I understand.
티켓을 사야 되는 거야?
그런 거야.
이건 뭐 투어 이런 거 아니야? 아, 이거 뭐라 써있다, 야.
Musim hujan sekarang. Here you go, take this with you.
Thank you. Thank you.
Thank you.
但是里面确实会有一些。
물만 없었어도. 어, 천천히. 우리 시간 많아. 자리가 없는 것 같지?
적으셨나?
콜라 팔고 쌀국수 파는 아저씨 따로, 여기 shop in shop에 <laughs> shop in shop으로 꽃집 파는 아저씨 따로 이렇게인가 보다. 길이 없는 걸요.
좌회전해야
안녕하세요, 마사지. 어디 가요? 오, 마사지. No sunset.
10분 차이가 아닌 것 같아, 여보.
10분?
우리 한 10분 늦었잖아.
아, 그래 내가 아까 말했잖아. 그. Hi. 근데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망고 맛보기요. 시식 먹어봐. 존나 맛있다, 윤진아.
<laughs> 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요. 야, 너무 많아서 1kg에 6, 6. 옷이 왜 이렇게 많아?
왼쪽에 뭐. 찍어줘?
근데 얘는 성공하겠지?
응. 몰라요, 저 안 본 거예요.
<laughs> 봐도 돼. 어차피 안에 돈도 없을 건데 뭐. Yes. Say yes. 600.
근데 나는 약간 그렇게는 물어보는 것 같아. 뭐 예를 들어서 얼마?
초토화.
어. 아, 나도 찍고 싶은 거 있었는데. 얼마나 창피해 먹고 있었어.
신발이 너무 미끄러워. 개큰 망고.
참고로 여자친구 주먹 큰 편이라고 자막 달아줘.
그리고 나도.